안녕하세요. SKY과학의 이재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 산염기 중화 반응에서 중화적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산염기의 중화 반응 알아봤고, 그리고 중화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까지 알아봤지. 그러면 그 양적 관계를 이용해서 중화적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화적정이라는 용어부터 일단 정리를 할게. 중화적정. 일단 산염기 중에서 농도를 모르는 산이나 염기가 있대. 그래서 농도를 모르는 산 또는 염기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농도를 모르는 산 또는 염기의 이 농도를 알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을 중화적정이라고 얘기를 해. 이때 이 농도를 알기 위해서 뭘 사용하냐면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중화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를 이용을 해서, 이걸 이용을 해서 농도를 모르는 산염기의 농도를 알아내는 방법을 중화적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농도를 모르는 산 또는 염기가 있으면은 농도를 알고 있는 산 또는 염기가 있어야지만 농도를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표준용액이라는 것이 꼭 필요해. 자, 여기서 표준용액이라고 하는 것은 중화적정에서 농도를 알고 있는 용액입니다. 산 또는 염기 용액이 되겠지. 그래서 농도를 알고 있는 산 또는 염기 용액을 표준용액이라고 얘기를 해. 자, 그리고 중화점 있을 거야. 중화점에 도달했을 때의 농도를 따지면 되지. 그래서 중성이 되는 지점이야. 산염기가 반응해서 중화 반응이 완결되는 지점을 중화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산의 수소이온의 양, 몰이지. 그리고 염기의 수산화이온의 양이 어떻게 되는 거? 같아지는 지점을 중화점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같아져서 산, 염기가 완전히 중화되는 지점을 중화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중화점은 지시약을 통해서 언제 중화점이 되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중화적정 방법을 볼 거예요, 이제. 세 번째. 농도를 모르는 산과 염기의 농도를 알아보는 방법이지, 중화적정 방법. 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 농도를 모르는 염산이 있어. 농도를 모르는 염산에다가 수산화나트륨 표준용액을 넣는데, 수산화나트륨 엔에이오에이치 표준용액을 넣어줌으로 해서 얘 농도를 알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지. 자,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농도를 모르는 염산을 피펫으로 일정한 양을 취할 거야. 그래서 뭐 일정량을 정확하게 취한다. 예를 들어서 뭐 십 밀리리터를 취했다라고 가정을 할게. 십 밀리리터를 취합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 여기에다가 뭐를 떨어뜨려? 페놀프탈레인 지시약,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린다. 자, 이 페놀프탈레인 용액이라고 하는 것은 염기성이 되면은, 염기성이 되면은 어떤 색으로 변해? 붉은색으로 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시약을 떨어뜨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해? 표준 용액을 넣어주는 거지. 음. 뷰렛에 엔에이오에이치 농도를 알고 있는 수산화나트륨 표준 용액을 넣은 후 염산에다가 조금씩 떨어뜨려 줍니다. 염산에다 떨어뜨려줘. 그래서 넣은 후에 얘를 처음 부피를 측정을 해. 처음 부피 측정. 그리고 네 번째 에이치씨엘 염산 수용액에 떨어뜨리면서 페놀프탈레인 용액 색깔이 붉은색으로 변화될 때 수산화나트륨의 나중 부피를 측정을 해. 그리고 난 다음에 뭘 이용해서 중화 반응의 양적 관계를 이용해서 농도를 계산을 하면 된다라는 거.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돼요. 그래서 모형 보면서 정리를 할게. 모형 보면서 정리를 할 거예요. 방법은 이렇게 하는 거다 라고 알면 되고, 중화적정 모형을 볼 겁니다. 야, 염산을 수산화 나트륨 표준 용액으로 중화적정을 할 거야. 그래서 처음에 염산이 있겠지. 이렇게 용기에 염산이 있을 거야. 그러면은 수소이온이랑 수소이온이랑 염화이온이랑 이렇게 존재를 할 거야. 여기에 뭘 떨어뜨려 준다고? 피펫에, 피펫이 이렇게 있을 거야. 피펫을 이용해서 뭘 떨어뜨려줘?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을 여기에 떨어뜨려 준다라는 얘기지. 자, 처음에 하나 떨어뜨려줘. 하나씩 이렇게 첫 번째 이거 하나씩 이렇게 떨어뜨려 줬을 때 반응 보면은 이 반응 어떻게 나타나? 반응이 완전히 끝나고 난 다음에 모형 보면은 수소이온과 수산화이온이 반응해서 뭐 만들어져? 물 만들어질 거고요. 에이치 투 오 물 만들어지고 염화이온 두 개 그대로 남아 있을 거고, 여기에 나트륨 이온 하나 있을 거고, 그리고 수소이온 하나 남아 있을 거잖아. 그지? 아직까지는 색깔 변화가 없어. 자, 여기에다가 이거랑 똑같은 거 한 번 더 넣어준단 말이야. 그지? 한 번 더 넣어주면은 어떤 변화가 일어나요? 자, 이번에는 하나씩 더 들어왔으니까 물 몇 개? 두 개 만들어질 거고요. 물 분자 두 개 만들어질 거고, 수소이온이랑 수산화이온 없이 나트륨 이온 두 개랑 염화이온 두 개가 존재하는 이런 형태의 수용액이 나타날 겁니다. 됐죠?
자, 여기에다가 얘를 또 집어넣죠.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물은 두 개밖에 없고요. 이제 수소 이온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나트륨 이온이 몇 개가 돼요? 세 개가 될 거고요. 염화 이온은 그대로 두 개가 존재를 할 거고, 여기에 뭐가 존재를 해? 이제 수산화 이온이 존재를 하겠지. 자, 이 수산화 이온 때문에, 이 수산화 이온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붉게 변할 거야. 그래서 얘 용액이 이렇게 붉게 변하는 거지. 그러면 붉게 변하기 이전 단계, 이 단계가 무슨 점? 중화점이다 라는 거지. 붉게 변하면 염기성이 된 거니까 붉게 변하기 이전 단계를 중화점이다 라고 두고요. 이때 산염기 중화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를 이용해서 농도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 원래 중화 반응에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냐면은 이온수 변화를 봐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볼게. 이온수. 자, 처음에 산에서 수소 이온과 수산화 이온이 있어. 이온수 변화. 여기를 하나, 둘, 영, 뭐 일, 이, 삼 이렇게 넣어준다라고 가정을 할게. 자, 처음에는요, 수소이온과 염화이온이 두 개씩 들어있어. 수소이온 두 개, 염화이온 파란색으로 안 하고 흰색으로 할게. 두 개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염화이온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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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변하지 않지. 그래서 둘, 둘, 둘 변하지 않게 이렇게 존재하는 거 염화이온. 수소이온은 어떻게 돼요? 둘, 하나, 영, 영 이렇게 되지. 그래서 줄어들어서 나중에 중화점 이후에 없어지는 얘가 수소이온. 수산화이온은 어떻게 돼? 없고 없고 없다가 갑자기 생기죠. 그래서 중화점 이후에 생기는 얘가 수산화이온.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영, 일, 이, 삼 이렇게 증가하는 것이 누구 이온? 나트륨 이온이다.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 이온수는 총 이온수를 볼 거야.
총 이온수 볼 건데요. 총 이온수 볼 건데 여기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둘게. 처음에는 수소이온 두 개, 염화이온 두 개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네 개 있고요. 처음 네 개. 그 다음 얘가 일, 이, 삼 넣었을 때 일 넣어줬을 때도 네 개. 왜? 하나, 둘, 셋, 네 개 맞지? 그지? 반응하고 난 다음에 이만큼 넣어줬을 때 네 개, 삼만큼 넣어주니까 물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나왔지. 맞아요? 그래서 총 이온수 변화는 일정하다가 어떻게 돼? 증가한대. 그럼 증가하기 바로 직전에 넣어준 요때가 무슨 점? 중화점이 된다. 그치? 그래서 처음 용액의 액성, 처음 용액의 액성에서 여기는 산성이었잖아. 그지? 산성에서 중화점이 지나면 이온의 수가 변하면은 액성이 변한다. 염기성이 되더라. 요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지 수능형 문제를 잘 풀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요런 식으로 변할 수 있더라 라는 것 알면 돼. 자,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중화 적정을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농도를 어떻게 알아내는지를 간단하게 봤죠. 그러면은 책에 있는 예를 보면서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책에 식초 속의 아세트산 함량 알아내기라고 나와 있어. 자, 요런 제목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 그치? 자, 우리는 여기서 뭘 볼 거냐면 아세트산의 가수 정도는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아세트산 수소 가지고 있고요. 씨에이치씨오 마이너스니까 얘 가수 N은 얼마다? 일이다 라는 거 알고 들어가는 거야. 자, 과정들이 있습니다. 과정. 오백 밀리리터 식초 한 병에서 식초 십 밀리리터를 피펫으로 취했대. 그럼 첫 번째 식초를 얼마만큼 십 밀리리터를 가지고 왔대. 그리고 얘를 백 밀리리터로 만들었대. 뭐를 넣어서? 물을 추가해서 백 밀리리터로 만들었대. 그러면은 농도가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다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나중에 다 계산해서 곱하기 십을 해줘야지 처음 농도가 나올 겁니다. 일단 요 내용 나와 있고요. 자, 이 중에서 두 번째, 이 중에서 얼마를 취해? 이십 밀리리터를 취했대. 십분의 일로 물킨 식초를 이십 밀리리터를 취해서 여기에 뭐를 넣어준다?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넣어줬대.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염기성에서만 붉은색이 된다. 지금 산성 용액에 넣었으니까 무색이다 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 표준용액 넣어줄 거야. 영 점 일 몰 농도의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넣고 처음 부피를 측정을 했대. 처음 부피를 측정을 합니다. 이때 처음 부피가 얼마 나왔냐면은 음, 이십 밀리리터? 아니, 처음 부피를 측정하고, 미안. 이, 처음 부피를 측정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뷰렛의 꼭지를 십분의 일 물, 십분의 일로 묽힌 식초가 담긴 삼각 플라스크 안에 조금씩 떨어뜨려. 그래서 얘를 어디에다 넣어줘? 어, 이 식초에, 이 식초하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들어있는 곳에 얘를 조금씩 넣어준다라는 얘기지. 넣어줬어. 넣어주면서 어떻게 될 때 붉은색으로 변하는 순간, 이때 얘의 무슨 부피? 남아있는 부피를 측정을 합니다. 그럼 처음 부피에서 남아있는 부피, 처음 부피에서 남아있는 부피를 뭐하면 빼면 사용한 부피가 나오겠죠. 중화적정에 사용한 부피, 얘가 약 얼마? 이십 밀리리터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부피의 평균값을 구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십 밀리리터다. 자, 이거 가지고 이제 뭘 구해야 돼? 아세트산의 농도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험의 전제는요, 식초 속에 아세트산만 있다라고 가정을 한 거야. 화학 반응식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화학 반응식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플러스 엔에이오에이치.
반응하면 뭐 나와요? 물과 물 나올 거고, 그리고 이온, 이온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얘네들이 결합한 염 뭐 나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엔에이 라고 하는 용액 만들어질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뭘 봐? 십분의 일로 물킨 얘의 몰 농도를 X라고 둘 거야. 얘의 몰 농도를 X라고 둬. 그럼 원래 농도는 X 곱하기 십 하면 되지. 얘를 X라고 두고요. 중화 반응의 양적 관계를 구할 거야. 산에서의 가수 곱하기 몰 농도 곱하기 부피, 그리고 염기에서의 가수 곱하기 몰 농도 곱하기 부피 해주면 되지. 자, 염기건 다 한다, 그지? 엔에이오에이치의 가수가 일이야. 일 곱하기 몰 농도 영 점 일 몰 농도 나와 있고요. 부피는 얼마 넣어줬다? 이십 밀리리터 넣어줬잖아, 그지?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넣어줬대. 자, 산에서는요, 얼마 나와요? 가수가 일이었고요. 몰 농도 모른다, 그지? 그래서 몰 농도를 X라고 두고요. 부피는 얼마 넣어줬다? 여기 있는 거 이십 밀리리터 넣어줬죠. 그래서 이십 밀리리터. 자, 중화적정에서는 얘의 양과 얘의 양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어, 그럼 X값 얼마 나오니? 그렇기 때문에 X값이 얼마 나온다? 영 점 일 몰 농도 이렇게 나오겠네. 십분의 일로 물킨 몰 농도가 영 점 일 몰 농도야. 그러면은 원래 식초 속의 아세트산의 몰 농도는 얼마 나온다고? 일 몰 농도라고 나올 겁니다. 그죠? 그래서 처음, 그러므로 처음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의 몰 농도는 얼마 나와? 일 몰 농도다 라고 나올 거잖아. 됐지? 일 몰 농도야. 자, 그래서 일 몰 농도 구했고요. 이제 식초 오백 밀리리터 속에 들어있는, 식초 오백 밀리리터 있었다, 그지? 식초 오백 밀리리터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양을 구할 거예요. 자, 일 몰 농도니까 몰 농도 구하는 식이 있었잖아. 아니, 몰 농도가 일 몰 농도야. 그러면은 오백 밀리리터 안에 부피 오백 밀리리터 안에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아세트산의 몰수를 구하고 싶대. 그럼 몰 농도가 일 몰 농도니까 얘는 부피 얼마? 영 점 오 리터 분의 몰수 X몰수라고 두면 되지. 그럼 이 몰이 얼마 나온다고? 영 점 오 몰 이렇게 나오지.
얘 질량 나와 있을 거야. 분자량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의 분자량이 얼마로 나와 있냐면은 육십 나와 있대. 그러면 얘 영 점 오 몰이니까 얘의 질량은 얼마 나와? 삼십 그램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돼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퍼센트 농도를 구하래. 얘의 밀도가, 식초의 밀도가 일이다 라고 주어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식초 오백 밀리리터니까 식초의 질량은, 식초의 질량이 오백 그램이고요. 그리고 아세트산의 질량이 얼마라고? 삼십 그램 이렇게 나올 거잖아. 그치? 그럼 퍼센트 농도는, 퍼센트 농도는 수용액의 질량 오백 그램 분의 용질의 질량 삼십 그램 곱하기 백 해주면 되니까 얘 얼마 나와? 육 퍼센트 나오더라 라는 거, 퍼센트 농도까지 구할 수 있더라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뭐 그래서 중화적정에서 우리 기본적으로 뭘 구해야 돼? 어, 용액의 농도를 모르기 때문에 용액의 농도를 구할 수 있으면 돼. 이게 몰 농도로도 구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그 몰 농도로 구했을 때 들어있는 몰수, 몰 농도 구하는 식에서 부피분의 질량, 몰수에서 몰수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분자량 가지고 질량 구하고요. 그리고 용액의 질량과 용질의 질량을 알 수 있으면은 그 질량 가지고 퍼센트 농도까지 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중화적정에 대해서 했어. 그래서 농도를 모르는 산 또는 염기 수용액의 농도를 알기 위해서 표준용액을 넣어서 농도를 알아보는 내용들 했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